대체 왜 이렇게까지 한 거예요?
진우야, 열두 살짜리 꼬마애가 네 살짜리 여동생 고원이 맡기고 열 살짜리 동생 하나 데리고 인천항에서 아무 배에 숨어 탔어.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. 내렸더니 홍콩이더라. 말도 안 통하고 아무 데도 없는 데서. 그 열두 살짜리 꼬마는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니? 살자. 쓰레기를 먹고 살아도 꼭 살자. 그 고통 차곡차곡 쌓아서 그대로 돌려주자. 그게 네 인생 모토가 됐어.
그건 모토가 아니라 인생을 버리는 거라고요.
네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 불타 죽는 애들 봤으면서.
내가 봤으니까 이러는 거지. 형이 이렇게까지만 안 했어도 태준이 형까지는 안 죽었을 거라고. 똑똑한 도현이도 자기 실력 제대로 발휘하면서 살았을 거라고.
그래, 그랬을 수도 있지.
아. 괜찮아? 형 괜찮아?
나간다.
안 돼. 병원부터 가자. 어? 어, 형!
이건 너도 못 고쳐.
매년 적혈구 수치가 몇 배로 감소한다면서 근육 경련까지. 언제까지 약에 의존하면서 살 건데.
도현이가 얘기했구나. 이제 약에 의존 안 해. 얼마 안 남았으니까.
병원부터 가자니까! 에이치 원, Red alert.
그렇지. 현상필 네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지.
야, 아직 팔팔하네. 하긴 이, 삼 일 정도 지나야 내 속에 벌레들이 기어다니지.
그게 무슨 말이야?
내가 전혀 머릿속에 네글레리라 파울레리를 주입했거든.
가방 뒤져봐.
다행히 아직 많이 남았네.
당신 더 갈 데 없어. 더 이상 못 빠져나가.
발악하지 마, 서실장.
데리고 나가. 한 선생님.